안녕하세요. 한국NLP 코칭센터의 신용협 마스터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NLP가 우리 생활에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일단요, 그보다 먼저 NLP 하면 아직 좀 낯선 분들이 계시죠. 미리 이 이야기를 좀 드려보고 싶어요. NLP가 뭐냐? 사실 이 얘기는 상당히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려왔습니다. 그런데도 오늘 뭔가 하나 또 새로운 메시지를 전해드려보고자 합니다. 사실 이런 표현을 좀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 훈련에 오시는 분 중에 NLP가 뭐다라고 하는 NLP 정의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하나로만 좀 얘기를 해달라 이런 표현을 주세요. 하나로. 예를 들면 제가 NLP는 주관적 경험의 구조를 공부하는 것, 이렇게 NLP를 처음 만드신 분의 정의를 빌어다 표현을 드린 적이 있어요. 혹은 NLP는 우리가 갖고 있는 탁월성을 연구하는 하나의 방법이다. 탁월성을 찾아낸 하나의 방법이다. 이런 얘기도 드리고요. 혹은 NLP는 우리 모습 자체에 대한 것이다. NLP는 성찰에 관한 공부다. 이렇게 표현들을 조금씩 달리 전해드리다 보니까 그게 뭡니까? 너무 많은 표현을 사용하잖아요. 이런 얘기를 좀 주세요. <laughs> 그런데 이 표현들이 모두 하나입니다. 하나를 더 추가해보면 NLP는 생각, 말, 행동, 이것에 대해서 이해를 구하고요. 나의 모습 혹은 타인의 모습, 그 알게 된 것을 통해서 변화를 만드는 방법, 이렇게 말도 합니다. 또 추가됐죠. 끝이 없는 이 여정, NLP가 뭐다라고 하는 표현에 대한 어떤 시도들, 그래서 왜 이렇게 다양하냐? 그건 아마 이런 것 같습니다. 인간의 모습 자체가 다양하기 때문에 우리의 모습이 끝이 없죠. 어느 하나로 정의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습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앎을 바탕으로 뭔가 용도에 맞게 활용하고자 하는 모든 공부들이 각기 다른 사람들의 모습만큼 그 정의가 다르게 등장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NLP가 한마디로 뭐냐? 글쎄, 그건 좀 놔두고요. 1970년대 NLP는 처음 만들어졌습니다. 1971년, 2년 이쯤부터 태동이 돼서 아직 NLP가 아니고요. 그러다가 한 1970년대 중반을 거쳐 78년경 완전히 이제 NLP라는 이름으로 등록 상표가 등장을 하고 The Society of NLP라고 하는 Neuro Linguistic Programming 이렇게 부르는 그 분야가 등장을 하면서 이제 공식적인 NLP가 나타나기 시작했죠.
그러고서 초반에 만들어지던 NLP에서는 어떤 기법이나 방법, 컨텐츠 이런 것들의 체계를 좀 갖추는데 힘을 들였습니다. 그리고 1980년대, 1990년대 들어서면서 1990년대 들어서면서요. 이쯤부터는 전 세계의 다양한 영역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NLP의 가치를 이해하고 우리가 어떻게 주관적 경험을 하고 그 경험의 구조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한 그 사례들을 모아내면서 더 많은, 더 다양한 영역으로 뻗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NLP가 상담 분야의 공부만으로 얘기하기도 그렇고요. NLP가 교육 분야에만 적용되는 것만도 아니고요. 그건 물론이거니와 비즈니스 분야에 대해서 혹은 육아에 대해서 혹은 학교 교육에 대해서 혹은 자기 개발에 대해서 혹은 종교에 대해서 혹은 스포츠에 대해서 혹은 뭐든 변화가 필요한 영역이라면 NLP가 연결되어 있는 영역들이 점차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NLP의 영역 자체를 하나로만 얘기하기 어려워진 그런 배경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NLP가 뭐냐? 각기 다른 분야에서 NLP에 대해 뭔가로 표현을 합니다. 저는요, NLP를 코칭 분야에 연결을 하면서 NLP는 무엇이다라고 하는 얘기를 좀 시도하는데, 말 그대로요, NLP는 변화 방법입니다. 변화 방법이요. 근데 이 변화 방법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몇 가지 틀이 좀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는요, 아까 얘기 드렸던 NLP 초기 태동기에 만들어졌던 것처럼 사실 대한민국 사람들이 NLP에 대해서 이해하시는 분들은 이 모습으로 더 많이 인지하고 있는데, 어떤 기법이다, 변화 방법이다 이렇게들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맞기도 합니다. 맞기도 한데 이분들이 이야기하시는 것처럼 어떤 기법, 어떤 테크닉, 변화하기 위한, 변화를 만들기 위한 어떤 방식이라고 하면 뭔가 우리 몸으로부터 분리되어 있는 하나의 컨텐츠, 어떤 지식으로 인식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요, 이건 조금 제가 바라보기에 조금 NLP의 현재의 모습하고는 좀 거리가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아닌 건 아닙니다. 어떤 기법, anchoring, 매칭이라고 하는 맞추기의 어떤 방법, 혹은 변화를 만드는 데 있어서의 하나의 모델링 방법이라고 하는 것들이 각각의 방식으로 존재하기도 합니다. 근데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요, 이건 70년대, 80년대 초기 NLP가 만들어지던 그 시기의 모습이고요. 자, 그 시기에도 사실은 이런 기법들을 만들어낸 것에 머무는 게 아니고요. 그런 기법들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적용하는, 잘 들어보세요. 그 기법을 만들어내는데 적용하는 방식이 NLP입니다.
이해되세요? 자, anchoring이라 쳐보죠. 뭔가 우리에게 탁월한 어떤 방식이 있어요. 기분을 확 바꿔놓는 어떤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을 끄집어내서 예를 들어 과거에 어떤 상황 속으로 들어가서 기분 좋았던 순간을 떠올리고 그것을 지금 경험으로, 지금으로 끌어와서 이 경험을 반복해서 반복해서 경험을 하는데 어떤 방해되지 않는 어떤 신호를 그 순간에 연결시킵니다. 이때 앵커를 만들죠. 이걸 몇 차례 반복하면 어떤 신호만을 주더라도 우리의 기분 상태가 바뀌는 것. 자, 이 방식을 만드는데 사용된 방식이 있어요. 그렇겠죠. 뭔가 컨텐츠, 뭔가 기술, 뭔가 방법을 만드는데 사용된 방법이요. 이게 NLP입니다. 어떤 알고리즘, 어떤 방법론에 대한 것을 접근을 한다면 여러분이 NLP에 좀 더 가까워지죠. 그러기 위해선 우리가 뭔가 경험을 하는데 그 경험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경험이 일어나는 걸 보는 방법. 그러다 보니까 아까 초반에 언급드렸던 NLP의 정의 중에 하나, 우리를 성찰할 수 있어야 된다. 성찰하는 방법이다 라고 NLP에 대해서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성찰하는 방법. 어떻게 보냐 그러면 보는 것 자체는요, 경험을 들여다보는 건 관찰을 합니다. 관찰을 하고요. 내면에 대해서는 내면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경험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순서대로 역시 관찰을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 내면을 들여다본다라고 하는 게 주관적 경험이라고 표현을 또 구분을 해서 하고요. 외부 세계의 객관적 경험, 객관적 현실과 다르게 내면에 일어나는 주관적 경험을 들여다보는 것. 주관적 경험을 들여다보면 어떤 일이 어떻게 무슨 순서로 일어나고 있는지 그 맥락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세요? 자, 그래서요, NLP의 한 영역은요, 절반은요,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테크닉이나 스킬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경험이 만들어지는지를 이해하는 절반의 과정과, 자, 그걸 들여다보면서요, 이제 뭔가 알게 됐어요. 내 방식만이 아니라 새로운 방식이 가능하다는 걸 알게 되면 새로운 방식 말고 내 방식을 끄집어내는 방식도 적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해되세요? 내 방식 말고요, 새로운 방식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아는데 그 방식대로 내가 행동을 할 수 있다면, 새로운 방식대로, 내 방식이 아니고요, 새로운 방식대로 내가 따라갈 수 있다면, 행동할 수 있다면, 마찬가지로요, 내 방식마저도 새로운 방식으로, 내 방식마저도 하나의 방식으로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있고요. 저 밖에는 또 다른 내가 있고요. 다른 사람이요. 다른 사람이 있고요. 다른 사람이 있고요. 다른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마다 각기 다른 방식들을 갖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나의 방식이 있겠죠. 자, 그럼 그 방식을 꺼낼 수 있다면, 끄집어낼 수 있다면 어떨까? 우리 각자가 나름의 좋은 방법들을 갖고 있습니다. 나대로 특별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 방법들을 끄집어낼 수 있다면, 각자가 갖고 있는 방식들을 이해할 수 있다면, 이걸 할 수 있다면, 이게 NLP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각자가 어떤 방식들을 갖고 있을까요? 각자가 갖고 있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든 아니든, 각자가 갖고 있는 탁월성을, 탁월한 방식들을 끄집어낼 수 있다면, 그 방식들을 끄집어내서 하나의 방법론으로 마련을 할 수 있다면, 이제 새로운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지기 시작하겠죠. 자, 다음 얘기는 다음 영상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국NLP 코칭센터의 마스터 트레이너 신용협이었습니다.